고양아, 난 둘이라고 해. 둘이? 둘이라고? 응. 넌 이름이 뭐야? 이름? 난 고양이잖아. 고양이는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너 이름이 없는 거야? 난 그런 거 따로 없어. 이름이란 게 꼭 있어야 하는 거야? 고양이는 실눈을 뜨며 말했어요. 당연하지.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 난 그런 거 없는데. 네가 내 이름을 지어줄래? 진짜? 그래도 돼? 둘이는 신이 나서 말했어요. 이쁜이? 아니, 이쁜이보다 이쁘니까 삼푼이? 예, 농담이야. 하나, 소피, 소피, 그 이름 맘에 들어. 둘이의 말을 듣고 있던 고양이가 말했어요. 소피가 좋다고? 그럼 소피라고 부를까? 응, 내 이름은 이제부터 소피야. 소피야, 만나서 반가워. 둘이가 다정하게 소피의 이름을 불렀어요. 둘이야, 나도 만나서 반가워. 소피는 기분 좋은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수학에서도 모르는 부분에 이름을 붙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넌 수학을 잘해서 좋겠다. 수학은 너무 어려워. 게다가 영어 문자가 왜 나오는 거냐고. 문자 중에 상수가 어려워? 변수가 어려워? 변수 상수도 알아야 돼? 문자에는 상수와 변수가 있어. 상수는 변하지 않고 변수는 변하지. 꼭 그래야 하는 건 아니지만 보통 상수는 ABC로 변수는 XYZ로 표기해. 변수를 보고 항등식인지 방정식인지 결정하니까 변수의 성질을 알아야지. 항등식 문제는 항상 상수만 물어보고 변수는 안 물어보잖아. 그 이유가 뭔지 알아? 다음 등식이 x에 관한 항등식이 되도록 a, b, c 값을 구하시오. X제곱 빼기 x 빼기 6은 ax 빼기 1제곱 더하기 bx 빼기 1 더하기 c. 이 문제에서 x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표현이 나오지? 그럼 이 식에서 변수는 x란 뜻이야.
이 문제에서도 상수인 ABC가 얼마냐고 물어보지만 변수인 x는 얼마인지 안 물어봐. 그러네. 왜 그런 거지? 항등식에서 변수는 아무 숫자라도 다 되거든. 아무 숫자라도 다 된다고? 그럼 변수 x가 0이어도 되고 1이어도 되는 거야? 물론이지. 변수 x가 0이든 1이든 마이너스 1이든 상관없이 다 성립하는 게 바로 항등식이야. 어떻게 그런 게 가능해? 아무 숫자나 다 변수의 값이 될 수 있대. 그런 게 어딨어? 대체 누가 그렇게 정한 거야? 수학자들이 그렇게 정한 거야. 변수가 어떤 숫자라도 상관없이 항상 등식이 성립하니까 항등식이라고 부르는 거야. 변수가 어떤 숫자라도 상관없이 항상 등식이 성립하니까 항등식. 아, 그래서 항등식에서는 변수가 얼마냐고 물어보질 않는구나. 맞아. 그래서 항등식 문제는 언제나 상수인 ABC만 물어봐. 아까 문제에서 구해야 할 상수가 A, B, C 이렇게 세 개잖아. 그럼 보통 식이 세 개 있어야 답을 구해. 이럴 때 변수에다 아무 숫자나 세 개를 대입해보면 식이 세 개 나오니까 쉽게 ABC를 구하지. 다음 등식이 x에 관한 항등식이 되도록 A, B, C의 값을 구하시오. X제곱 빼기 x 빼기 6은 a x 빼기 1제곱 더하기 b x 빼기 1 더하기 c. 변수 x에 어떤 숫자를 대입해 볼까? 난 숫자가 커지거나 복잡한 건 딱 질색이야. 그럼 간단하게 0, 1, 2를 대입해 보자. 주어진 식에 x는 0부터 대입을 해보면 0 빼기 0 빼기 6은 a 빼기 b 더하기 c. 또 x는 1을 대입해보면 1 빼기 1 빼기 6은 c. 그래서 c는 빼기 6. X는 2를 대입해보면 4 빼기 2 빼기 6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변수 x에 0, 1, 2를 대입했더니 이렇게 식 3개가 나왔어요. 3개의 식을 연립해서 풀면 a가 1, b가 1, c가 빼기 6 이렇게 상수가 얼마인지 알 수 있어요. 그렇구나. 둘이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지루했어요. 또 재미가 없구나. 소피가 실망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신기한 곳으로 데려가 줄게. 거긴 틀림없이 재미있을 거야. 같이 가서 놀자. 소피가 앞서서 뛰어갔어요. 소피를 따라가다 보니 아주 큰 나무 아래 도착했어요. 와, 이 나무 봐. 꼭대기가 안 보여. 얼마나 키가 큰 거야? 키만 큰 게 아니야. 여기 이 구멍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신기한 나라가 있어. 소피가 나무 아래 구멍을 보며 말했지만 둘이는 코웃음을 쳤어요. 이 작은 구멍에 신기한 나라가 있다고? 장난이 심하다. 진짜야, 신기한 나라가 있어. 나도 거기서 왔단 말이야. 네가 이 작은 구멍 안에서 왔다고? 신기한 나라는 어떤 나라인데? 둘이는 나무 아래 작은 구멍에 대고 장난스럽게 외쳤어요. 이 나무 안에 신기한 나라가 있다. 나는 거기서 수학을 잘하고 싶다. 매일 재밌는 게임도 실컷 하고 싶다. 둘이의 외침은 구멍 안에서 메아리가 되어 울려 퍼졌어요. 수학을 잘하고 싶다. 게임도 실컷 하고 싶다. 그러자 갑자기 주변이 마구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이게 뭐지? 지진인가? 오, 오, 나무가 계속 커지고 있어. 둘이는 깜짝 놀라 소피를 보았지만 소피도 벌벌 떨고만 있었어요. 이때 끼익거리는 커다란 괴성과 함께 엄청나게 큰 새가 날아왔어요. 저 괴물새는 뭐지? 우리 쪽으로 오고 있어. 도망가야겠어. 소피, 빨리! 둘이는 얼른 소피를 안고 나무 구멍 안으로 뛰어들어갔어요. 한참을 가다 보니 으스스한 문이 나타났어요.
문은 자물쇠로 굳게 잠겨 있었고 옆에 끝도 없이 많은 열쇠가 있었어요. 문을 열어야 하는데 열쇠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둘이는 문을 밀치고 두드려 보았지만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어이 참, 이 많은 열쇠 중에 어느 게 맞는 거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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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나무를 쪼아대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개무새가 나무 안으로 들어오려는 것 같아. 이때 둘이가 외쳤어요. 여기 읽어봐. 문에 항등식 마을이라고 적혀 있어. 소피, 넌 여기서 왔다고 했잖아. 뭐 생각나는 거 없어? 항등식 마을? 소피는 두려움에 떨면서도 열심히 생각했어요. 아마 항등식 마을로 들어가는 문인가 봐. 항등식은 아무 숫자나 다 변수가 될 수 있으니까 저 많은 열쇠가 다 맞을 거야. 항등식에서는 아무 숫자나 다 변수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 아까 그랬지. 항등식은 어떤 숫자라도 다 변수가 된다고 했어. 아무 열쇠나 집어서 열어보자. 둘이는 가장 가까이 있는 열쇠를 집어 자물쇠에 넣고 돌렸어요. 스르륵 경쾌한 소리와 함께 자물쇠가 열리고 둘이와 소피는 문을 활짝 열고 뛰어들어갔어요.